싹 진행하는 말로 했는데 또 기억을 하는 사람이 있구만요. 자, 1번 대표 문제입니다. 옳은 겁니다. 재밌습니다. 1. 사업 시행자는 토지 등 소유자가 분양 신청 안 하면 토지 건축 <laughs> 경매 처분하는. 이 사람들은 뭔 빚이 있길래 경매 처분해요. 옛날 기출문제도 보면 재밌는 거 많아요. 경매 처분해서 손실보상 즉 청산해야지. 2번 사업 시행자는 기존 건축물 철거한 후에 관리처분계획 수립한대요. 아니, 철거부터 해놓고 분양 신청 받나요? 나 어디 가서 살아? 아까 언제 철거한대요? 그렇지. 관리처분 인가 떨어지고 철거하는데 미리 철거할 수도 있다 그랬죠. 폐공과 밀집 등으로 중학생들이 본드하고 담배 피고 다리 떨면 관리처분 인가 떨어지기 전이라도 시장군수 등에 허가받으면 철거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원래는 이때 철거하는 거예요. 중학생 다리 떤다 그러면 미리 철거 이렇게 외워놓으세요. 무슨 고등학생은 기본이고 중학생 정도 되면 떨. 중학생들 덩치 얼마나 큰지 당초에. 자, 그래서 철거한 후에 그러면 안 되잖아요. 3번 관리처분 계획에는 정비사업비의 추산액, 그에 따른 조합원들의 부담 규모, 부담식이 포함되어야 한다. 그러죠? 이제 용어는 부담이 아니고 분담인데 같은 용어니까. 4번에 관리 과밀억제권역에 위치하지 않는 재건축 사업의 토지 등의 소유자에게는 한 세대가 하나 이상 주택 소유한 경우에 하나의 주택을 공급한다. 과밀억제권에 위치하지 않는 재건축이죠. 가진 수만큼 줄 수 있다. 근로자 숙소, 기숙사 용도나 국가 지자체 등이 줄 때도 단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 지역이면 하나만. 오케이. 3, 5번 과밀억제권에 위치한 재개발 사업의 경우는 토지 등의 소유자가 소유한 주택수 범위에서 3주택까지 공급할 수 있다. 얘도 맞죠? 재건축이어야 되지 재개발이 아니고 답은 3번 나온데 또 맞다 하고 이러면 재건축이요 재개발이요. 다시 한번 한 사람이 여러 개 가져도 몇 개? 하나. 하나를 여러 놈이 가져도 하나인데 단 과밀억제권역에 위치하지 않는 저 재건축은 가진 수만큼 줄 수 있다. 그러죠? 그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 지역이라면 마 하나지만은 과밀억제권역에 안에 위치하고 있다. 재건축 최대 몇 개까지? 3개. 그런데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이면 하나. 그 다음에 투기과열지구든 재개발, 재건축 어디든 간에 자기 가진 가격이나 전용 면적 범위 안에서 한 주택 더 받는 경우도 된다. 60 이하, 60 이하 받은 놈은 몇 년간 못 팔고.
다음 페이지 2번. 자, 2번 잘 보셔요. 관리처분계획 옳은 거다. 재개발 사업의 관리처분은 정비구역 안에 지상권자에 관한 분양이 포함되어야 한다. O요, X요? 오, 그래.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책을 한번, 오늘 수업한 거 한번 보자고요. 오늘 수업 한 걸로 해야 여러분이 나오고 증거가 남지. 394페이지 딱 펼쳐봐요. 네, 이거 중요하다고 하면서 394페이지 요거 오늘 단행짜리 요거 펼치면, 자, 관리처분계획 방법이죠. 방법. 동그라미 1번에 동그라미 디귿 정비구역의 토지 등 소유자에게 분양할 것 가로치고 지상권자는 줄쳐라 했죠. 지상권자에 관한 분양계획은 포함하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지문은 무지하게 자주 나오는 지문이에요. 재개발의 관리처분 계획은 관리처분 수립할 때는 지상권자에 관한 분양계획을 포함한다, 제외한다. 토지 등 소유자에게 분양하도록 해주는데 지상권자는 제외하고 청산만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재건축은 조합원 전원 동의 받으면 정비법 무시하고 전원 동의 받은 대로 할 수 있어 없어요? 그거는 기억하네. 그래서 2번 문제 1번 틀렸어요. 2번 재건축 사업 관리처분 기준은 조합원 전원 동의 받더라도 법령상 정해진 관리처분 기준과 달리 정할 수 없다. 있다 없다? 재건축은 전원 동의 얻으면 정비법 무시하고 전원 동의 얻은 대로 할 수도 있다. 3번 사업 시행자는 폐공간 밀집으로 범죄 발생 우려가 있다면 기존 건축물 소유자 동의 시장군수 등의 허가받아 해당 건축물 철거할 수 있다. 원래는 언제 철거하는 거예요? 관리처분인가 떨어지고 철거하지만 이렇게 미리 철거할 수도 있다. 4번 관리처분계획 인가고시가 있을 때에는 종전토지 임차권자는 사업시행자 동의받더라도 소유권 이전 고시가 있은 날까지 종전토지 사용할 수 없다. 자, 아까 관리처분 인가 떨어지면 이때부터 철거 들어가니까 사용수익하지 마라. 소유권 이전 고시가 있는 날까지. 그런데 사용수익하지 마라고 그랬지만은 사업시행자 동의 얻는 등 그 밖에 사유가 있으면 괜찮다. 동의 얻으면 돼요. 여러 번 나온 지문이라니까요. 동의 얻으면 사용해도 돼요. 5번 시장군수 등은 관리처분 인가 신청 있는 날부터 60일 내에 인가 여부를 결정하여 시행자에 통보해야 한다. 60일이요? 며칠? 괜찮아요. 틀렸지. 60일은 아니지. 뭐 며칠 할래요? 14일? 그것은 <laughs> 자, 봐요. 자, 다시 하자.
정비기본계획 주민공람 며칠? 정비계획은? 자, 시행계획 요거 작성해서 올라왔어. 며칠 이상 공람? 쌀. 관리처분이잖아. 관리처분계획 수립했지, 조합이. 그러면 이제 수립해가지고 확 인가 신청하려고 들이미는 게 아니고 사본을 다시 보내요. 30일 이상 열람케 합니다. 의견 수렴해. 그리고 들이밀잖아. 30일 내에 인가 여부를 통보하는 거야. 관리처분 나오면 30일, 30일이야. 자, 다시 한번, 아니, 가면서 봐. 이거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훨 좋아요. 관리처분 계획을 조합이 만들었잖아요. 만들었을 때 분양 신청을 받은 거 아니야. 그런데 분양 신청한 결과하고 관리처분 계획 내용하고 아구가 안 맞을 수가 있거든. 그러면 나중에 행정심판 들어간다니까. 이거 분양이잖아요. 소유권 이전이고 조합이 했죠. 조합 어디선가 들었을 거예요. 지난주에. 조합이 했다 하더라도 민사소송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 행정심판 사건으로 본다니까. 자, 그럼 보세요. 관리처분 계획을 조합이 만들었지. 만든다는 것은 분양 신청 끝난 거잖아. 그리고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바로 인가 신청하면 안 돼. 오류가 있으면 어떡하려고. 그래서 복사를 해서 분양 신청한 자에게 통지해 보내준다니까. 며칠 이상 볼 수 있도록, 30일 이상 볼 수 있도록 해줘야 돼. 그 다음 나는 왜 34평 했는데 43평으로 됐냐고. 사람이란 게 그러잖아요. 이 신청을 받는다니까. 그리고 오케이 수정해서 들이밀면 며칠 내 인가 여부를 통보 30일. 관리처분 인가 여부 통보 나오면 30일이요. 야간 수업 한번 더 들으세요. 그러면 아까 주간반에 요 얘기는 안 했거든 내가. 야간 해주게요. 야간 쓸 일이 없으니까 시간 잘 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날짜가 혹시 그러면 정비기본계획 며칠 주민공람 14, 정비계획은 14, 30, 14, 30 이렇게 좀 외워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나머지 다 쉬운데 4번 관리처분계획, 관리처분 옳은 거라고 됐잖아요. 1. 관리처분계획 인가고시가 있은 때에는 종전토지 임차권자는 사업시행자 동의 받아도 종전토지 사용할 수 없다. 아유, 네, 같은 얘기잖아요. 그죠? 사업시행자 동의 얻으면 사용 수익할 수 있어 없어요? 있지. 재해나 위생상 위해를 방지하기 위하여 토지 규모를 조정할 특별한 필요가 있는 때에는 관리처분 계획으로 건축물 일부와 건축물 있는 대지의 공유 지분을 교부할 수도 있다. 이 얘기 들어봤나요? 들어본 적이 있어 없어요? 그러면 원하는 대로 해줄게요. 요약집 볼래요? 기본서 볼래요? 요약집 볼까 그러면? 요약집 가져왔는데 안 보면 안 되니까. 서운하네, 안 보면. 진짜 저는 여러분의 의견 다 들어가지고 자, 어딜 보냐면은 92페이지에 92페이지 왼쪽 부분 있지요. 관리처분계획의 일반적 기준 있나요? 자, 그러면 온 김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내가 찬찬히 볼 테니까 기역, 종전, 이거 내가 아까 다 읽었는데 또 안 읽었다 그러니까 종전토지 건축물의 면적, 이용 상황, 환경, 그 밖의 사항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대지건축물이 균형 있게 배분되고 합리적으로, 자, 즉 응환지처럼 하라고. 지목은 들어가 안 들어가요? 다 대지니까 그러죠? 그 다음 지나치게 좁은 땅, 넓은 땅 건축물은 넓히거나 좁혀서 적정한 규모가 증환지나 감환지처럼 해도 좋다. 너무 좁은 토지 건축물이나 정비구역 지정 후 분할된 토지 취득한 자가 있으면 현금으로 청산할 수 있다. 자, 여러분 옛날에 호랭이 담배 필 때 이런 지문이 모의고사에 있었어요. 너무 좁은 토지 건축물이나 정비구역 지정 후 분할된 토지 취득한 자에게는 현금으로 청산하여야 한다. 그러면 안 돼. 현금으로 청산할 수도 있다. 재해나 위생상 위해를 방지하기 나오네. 위해 위하여 토지 규모를 조정할 특별한 필요가 있다면 너무 좁은 토지를 넓혀서 토지에 가름하여 보상해버리거나 건축물의 일부와 건축물이 있는 대지의 공유 지분, 입체환지 있죠? 입체환지. 입체환지로 건물 지어서 줄 수도 있다 이 말이요. 땅만 있고 이런 사람들은, 너무 작은 땅 가진 사람 이런 사람들은 이 얘기네, 이 얘기. 그 다음에 오른쪽에 바로 그 페이지 오른쪽에 옮김에 3번 관리처분의 방법이 있나요? 동그라미 1번이 이건 흑백이잖아, 흑백. 주거환경 재개발의 관리처분은 다음에 한다. 디귿 줄쳐져 있을 것 같은데? 특강할 때 그러죠? 정비구역의 토지 등의 소유자에게 분양하는데 지상권자는요? 언제 오늘 드디어 확실하세요. 이게 한 세 번, 네 번 하니까 좀 된다니까. 재개발할 때, 주거환경할 때 지상권자는 분양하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청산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 페이지에 그 중간에 줄쳐졌네. 동그라미 2번. 재건축 전원동의 얻으면 전원동의 얻은 기준대로 할 수 있다. 자, 그 다음 다시 4번 문제로 와. 4번 문제. 4번 문제 2번 지문. 옳은 거잖아요. 재해나 위생상 위해를 방지하기 위하여 토지 규모를 조정할 특별한 필요가 있다면 토지 규모를 조정한단 말이에요. 관리처분 계획으로 건축물의 일부하고 건축물의 대지에 공유 지분을 줄 수 있다. 입체 환지 형태로 해도 된다 이 말이에요. 땅이 너무 작고 그러면 구분 건물 지어서 줘도 되지. 재건축 사업 시행자는 관리처분 계획 수립하여 시장군수 등에 인가받고 이 당일 관리처분 중지할 때는 신고한다. 아까 동그라미 한 게 변경, 중지, 폐지할 때도 또한 같다라고 했죠. 다 똑같이 인가받는데 아주 경미한 변경만 신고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 나중에 하고. 그 다음에 재개발의 사업의 관리 처분은 정비구역 안에 지상권자에 대한 분양을 포함한다. 봐요. 자꾸 나오잖아요. 이렇게. 재개발은 지상권자에 관한 분양을 포함하지 않는다. 지상권자 제외됩니다. 5번 재건축 사업의 경우에 법령상 관리 처분 기준은 조합의 조합원 전원 동의받아도 따로 정할 수 없다 있다. 전원 동의 얻은 대로 해도 돼요. 5번 문제를 내 1번 줄 테니까 해설 보지 말고 양심껏 한번 풀어봅니다. 재건축, 주택공급, 최대 주택수는 몇 개냐? 자, 364페이지 펼쳐서 늦게 온 사람은 펼쳐서 보셔요. 이제. 자, 기억은 어디 갔어? 기억은 몇 개? 왜 한 개냐고 물으면 뭐라 하는데요? 그라지. 니은은 몇 개? 그러지? 그죠? 과밀억제구 외 지역에서 사업시행지구에 1세대 3주택 가지고 있다. 재건축이라고 했으니까 설문 속에는 3개까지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한 개, 세 개. 자, 그 다음에 저 367페이지 10번 문제. 아, 366페이지 9번 문제. 7, 8번 지금 풀지 말고. 9번 문제. 자, 절대 오른쪽 페이지 보지 말고요. 박스 바로 봐봐요. 절차 순서. 자, 이 중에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뭘까? 어쨌든 이전 고시는 맨 끝으로 가야지. 분양하는 거니까. 그 다음 분할이 제일 먼저요? 아니, 아까 준공인가 떨어지고 공사 완료 공고해가지고 측량을 하고 토지 분할 해가지고 니거 내거 통지해주고 소유권 이전. 그러면 준공인가 먼저, 토지 분할, 그 다음에 측량은 빠졌으니까 분양받을 때 니거 내거 통지, 소유권 이전.